안녕하세요. 국제테이핑의 성준 팀장입니다. 내 이름을 원래 성팀장입니다 하지 않았어? 그냥 다시 해야겠나? 왜 저래? 안녕하세요. 국제테이핑의 성팀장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거는 사실 마무리 기술들을 조금 알려주려고 하는데, 무릎, 특히 무릎 같은 경우 무릎을 마무리로 이렇게 감는 경우들이 있어요. 무릎도 있고 손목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실제로 어떻게 감는 기술들이 있는지, 그 선수들별로 어떻게 감아주면 좋은지 그런 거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무릎 감는 기술 세 가지를 한꺼번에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무릎 테이핑을 기본적으로 하고 이제 조금 이제 그 좀 더 안정감이 있기 위해서 무릎을 감아주는 기술들, 그거를 세 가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보시죠. 바로 첫 번째 거부터 할 텐데, 사실 이거는 조금 이제 기본적으로 테이핑을 하고, 그럼 기본적인 테이핑을 하나만 붙여놓을까요? 혹시나? 네, 자, 그대로 바로 그냥 잘라서 바로 하나 붙여놓을게요. 기본적인 Y자 같은 경우 하나 이렇게 딱 붙여놓고, 항상 즉석으로 해야죠. 이런 식으로. 항상 이거 붙이면서 손이 따라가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Y자 모양이 잘 붙어지니까 이런 거 이용해 주시고, 자, 여기서 오금 쪽이 지나가는 걸 선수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좀 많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럴 때 조금 편하게 감는 방법인데, 요렇게 기본적으로 요런 테이핑을 하나 잘라서 딱 무릎에서 위로 올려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올려줘요. 올려주면 요 상태에서 마무리로 저 부분이 다른 데 튀어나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한 바퀴 감아주게 되면 이렇게 딱 다리를 한번 펴보면 여기 뒤에 오금이 닿지 않게, 최대한 요거는 편리한 방식의 감는 방법이고요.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도 않고 어느 정도 무릎을 잡아줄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 알려드렸어요. 그리고 뭐 바로 다음 거 알려드릴 텐데, 요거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팔자예요. 이제 요거보다는 좀 더 안정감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팔자를 감을 때 좋은데, 요것도 이제 무릎, 이제 예를 들어 아래쪽이 좀 많이 아프신 분들 아래쪽에서 먼저 시작하는 게 좋고, 위에가 아프신 분들은 위에 쪽에서 해주는 게 이런 식으로 위에 감겼다가 마무리로 아래쪽을 좀 감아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요게 바로 팔자 기술인데, 보면 얘보다는 조금 내려오죠? 그러다 보면 약간 오금보다는 살짝 위에 하더라도 살짝 어느 정도 무릎이 닿기 때문에 대신 그만큼 안정감은 좀 더 있어요.
안정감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감아주는 방법이 있고, 이게 마지막 방법인데 요거는 이제 조금 예를 들어 무릎뼈라고 하거든요. 이거 patella라 그러는데 여기가 좀 많이 흔들리시거나 좀 안 잡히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조금 고안해낸 방법인데, 자요. 자, 이렇게 테이핑을 시작해서 위를 똑같이 감아줍니다. 근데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이 patella를 잡기 위해서 patella 자체를 이렇게 감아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테이핑을 감으면 안 된다고 교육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무릎을 많이 좀 잡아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요 가운데 부분을 감아주는 경우를 해보니까 선수들도 좀 더 안정감이 있어하고, 물론 조금 불편함은 있을 수 있겠죠. 좀 더 많이 감겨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일단 한번 보여드렸어요. 네, 지금까지 무릎 감는 기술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받으시는 분의 이제 정확히 말해서 많이 감는 걸 불편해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방법이 제일 좋고, 원래 아예 안 감으시는 분들은 안 감으셔도 돼요. 근데 거기에 조금 안정감을 추가해주기 위한 기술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두 번째가 가장 평균적으로 다들 잘 아시는 기술일 거고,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모르시는 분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아마 그 무릎뼈를 이제 patella를 감는 경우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같은 경우는 진짜 무릎이 흔들린다거나 너무 좀 세게 좀 잡고 싶다거나 그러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려요, 저희 같은 경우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세 가지 기술들이 있구나. 물론 아예 다르게 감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있는데 이제 이런 기술들이 있다는 거, 자기한테 맞는 걸 가장 해주는 게 좋은 테이핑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죠. 예를 들어 난 감는 게 너무 싫은데 굳이 감으려고 해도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 인지하시고, 오늘은 이렇게 무릎 감는 거 알려드렸고, 다음에는 손목 감는 것도 있으니까 손목 감는 거나 이렇게 항상 마무리되는 기술들도 이렇게 한 번씩 여러분한테 교육 겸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조금 지루했죠? 원래 항상 이렇게 교육적인 내용은 조금 지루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이렇게 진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진지한 영상 좋아합니다. 물론 재밌는 영상도 당연히 좋아하죠. 재밌는 영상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재밌게 알려줄 수 있는 방법도 연구는 해볼게요. 그러니까 저희 거 많이 봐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제발.